I'm a gypsy goddess, a little too modest. My hair comes down every now and then. A wild card with a reckless heart. I've seen love come around the bend. I raised babies that were not mine, and I'ma raise my own on my own time. Been handed fate, was too late. Made my luck on my own dime. Been called too crazy, been called too blunt, but I built this ground I'm walking on. Been running, running, running ever since I was a child, drowning out the noise with the red dirt in my voice. Build a kingdom up just to burn it down. And if you need me, I'll be laughing at the pain, dancing in the flame. Every heart grows a little cold, and every soul is bought and sold. Truth be told, it's getting old. I'll find a place where I can go. Start a fire and rise again. Right away out on the wind. Been running, running, running ever since I was a child. Drowning out the noise with the red dirt in my voice. Build a kingdom up just to
아, 근데 이거 하나 보려고 왔었는데.
우리는 다 하고 천왕봉까지 못 갔어.
미치겠네. 오, 야, 나 씨, 오, 야. 미끄럼 타고 내려와.
야, 씨. 어, 와.
오, 오, 오. 약간 목욕소. 네, 안녕하세요. 잔잔한미소입니다. 네, 오늘 속리산에 왔습니다. 제가 이번 속리산은 세 번째 방문이고요. 자, 이게 세 번째 방문하면은 극락에도 갈 수 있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 코스는 제가 한 이, 삼 년 전에는 천왕봉 들렸다 문장대로 내려온 시의 반대 방향으로 반정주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반대 방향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중간에 신선대 휴게소를 좀 지나서 시간적 여유가 되면 경업대 잠깐 들렸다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네, 지금은 약 사 점 칠 킬로미터 걸었고요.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아, 이제 세심정, 아, 갈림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장에서 세조길 따라 아, 쭉 걸어오시면은 아, 세심정 갈림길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는 천왕봉 방향이고요. 왼쪽으로는 문장대 아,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아, 문장대 방향으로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세심정 갈림길입니다. 예, 오른쪽이 이제 천왕봉, 어, 상안암 방향이고 왼쪽이 문장대 북천암 방향입니다. 왼쪽으로 진행합니다. 네, 세심정 바로 뒤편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오 점 오 킬로미터 왔고요. 한 시간 사십 분 소요됩니다. 용바이골 휴게소입니다.
일로와, 먹어. 먹어, 일로와.
네, 보현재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육 점 일 킬로미터고요. 두 시간 십 분 소요됐습니다. 네, 이제 문장대 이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저기 있는 빈 공터가 예전에 보현재 휴게소가 있던 자리입니다. 지금은 철거하고 없습니다. 네, 보현재 고개에서 약 한 이십 분 정도 올라오시면은 갈림길이 있습니다. 예, 오른쪽으로 이제 문장대, 경업대 방향으로 올라가는 거고요. 왼쪽이 이제 중사자암 방향입니다. 와, 이거 바위가 엄청납니다. 와, 여기 불자라고 써있네요. 네, 저는 지금 왼쪽 중사자암 쪽으로 해서 올라가려는데 중사자암까지는, 까지만 갈 수 있고요. 그쪽으로는 등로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사자암 보실라 그러면은 이쪽 잠깐 갔다 오시면 되고요. 한 십 분이면 갔다 옵니다. 예, 저희는 다시 여기서 문장대 일 점 오 킬로미터 방향 어, 진행합니다. 와, 이거 바위 갖고 연어 대가리 같습니다. 앞에. 와, 네, 문장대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다는 이정목을 지나서부터 돌계단으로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아, 네, 저도 지금 한 이, 삼 년 만에 오니까는 등로가 좀 가물가물합니다. 아까 그 문장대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다는 이정목에서 좌측으로는 중사자암인데 거기는 중사자암만 갈 수가 있고요. 더 이상 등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문장대 방향은 오른쪽으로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 와, 여기도 작년 겨울에 에, 그 자연 피해로 피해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여기에 다시 또 원상 복구 되려면 또 많은 세월이 흘러야겠죠. 네, 지금 여기 약 칠 점 칠 킬로미터고요. 약 세 시간 소요됐습니다. 여기 예전에 냉천골 휴게소, 어, 건물이 있던 터입니다. 예, 지금은 철거하고 없고요. 예, 이제 저는 계속해서 문장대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여기서 문장대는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여기 약 팔 점 이 킬로미터 왔고요. 세 시간 이십 분 소요됐습니다. 예, 두꺼비바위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두꺼비바위죠? 두꺼비처럼 생겼죠? 아, 여기 쉼터 데크 공간을 새로 만들었네요. 예전에 여기 없었는데, 저 아래 데크도 없었는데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원래 돌계단을 계속 올라오는 길이었는데 데크가 있어서 좀 쉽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정상부, 아, 가파른 데크 계단에 올라옵니다. 좀 넓은 쉼터가 옵니다. 여기가 주차장이 약 팔 점 사 킬로미터고요. 세 시간 사십 분 아주 천천히 진행했습니다. 네, 지금 여기 약 팔 점 칠 킬로미터고요. 세 시간 사십오 분 소요됐습니다. 네, 이제 문장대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옛날 정상석이고요. 저게 이제 새로 만든 정상석입니다. 네, 문장대, 아, 암릉 전망대는 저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문대, 문장대 정상석은 요 아, 아래에 대-, 설치되어 있고요. 어, 전망대는 이렇게 철 계단을 잠깐 오르시면 됩니다. 우측으로 조망이 좋습니다. 네, 이쪽으로 칠형제봉이 멋지게 보이죠? 네, 오늘 좀 시야는 좀 안 좋습니다.
월출산 구정봉입니다. 와, 문장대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문장대 암릉 전망대 왔는데, 어우, 바람 엄청 붑니다. 아, 와, 저쪽에 지금 농구름이 몰려오는 것 같네요. 그래서 갑자기 좀 시야가 뿌였습니다. 조망이 좋은데 원시야가 좀 좋지 않습니다. 네, 이게 문장대 암릉 전망대에서 이제 내려갈 때 여기 철계단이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여기 조심해서 내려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신선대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여기 좌측이 이제 화북 주차장, 예, 이렇게 최단 코스입니다. 예, 여기는 이제 다음에 한번 가보고요. 저희는 신선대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네, 문장대에서 신선대 방향으로 가는 능선길에는 눈이 아직 많이 쌓여 있네요.
길이 너무 예뻐요, 여기. 너무 예뻐요.
아, 야, 왜 뛰는 거예요?
와, 오, 와, 저기 와봐. 와, 와, 여기 봐봐, 다 여기 봐봐. 와, 자기 알아서 알아서 쉬어.
네, 문장대에서 신선대봉으로 가는 능선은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능선을 따라 쭉 가게 됩니다. 근데 오르락내리락 하는 경사도가 뭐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한 문장대에서 한 천왕봉까지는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인 것 같아요. 네, 천왕봉으로 이어지는 능선이 여기도 암릉미가 대단히 좋습니다.
네, 또 한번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 다시 능선을 타고 쭉 이어지게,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지금 요 뒤에서 보면은 저쪽 시루떡같이 이렇게 쌓아놓은 바위, 예, 저게 이제 청업대 바위입니다. 네, 저희가 문장대에서 이렇게 넘어왔죠. 예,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실속은 항상 싸니까 그래. 어.
와, 지금 바람이 엄청 붑니다. 와, 이 나무가 흔들릴 정도로 바람이 엄청 붑니다. 네, 주차장에서 약 십 점 오 킬로미터 왔고요. 다섯 시간 삼십 분 소요됐습니다. 네, 점심 먹고 뭐 휴식, 촬영 다 포함해서 천천히 와서 소요된 시간입니다. 네, 신선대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 이제 조망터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바라보는 조망이 끝내주죠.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야, 여기서 개암석들의 조망이 끝내주죠. 네, 여기서 저기 청업대가 잘 보입니다. 우측으로 해가지고 칠형제봉 라인이 쫙 보입니다. 네, 문장대에서 뭐 한 삼십 분 정도 어, 오면은 여기 이제 신선대 휴게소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법주사까지는 오 점 사 킬로미터, 어, 약 두 시간 반 정도, 아, 소요된다고 합니다. 네, 여기가 이제 뭐 여기 라면 등 뭐 이렇게 많이 팔고 있습니다. 예. 여기 메뉴판 보실까요? 예, 여기 있네요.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쪽에 이제 신선대 휴게소고요. 휴게소 뒤쪽으로 이렇게 화장실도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휴게소에서, 어, 이쪽 천왕봉 방향을 바라보면 저쪽이 신선대가 보입니다. 예. 신선대 휴게소를 뒤로 하고요. 저희가 이제 경업대 갈림길에서, 어, 천왕봉은 좀 시간상 여유가 안 돼가지고 저희가 이제 경업대 갈림길에서 법주사 주차장 쪽으로 원점회귀 코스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원래 여기 당초에 여기 신선대 휴게소에서, 어, 여기서 점심을 좀 하려고 그랬어요. 컵라면 등 하고 전좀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오늘 사장님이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아, 영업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비상식량을, 아, 가져오지 않았으면은 굶을 뻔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 겨울철 산행하실 때, 예, 꼭 비상식량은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산행할 때는, 아, 필수품입니다.
네, 휴게소에서 약 한 십 분 정도 오시면 여기 갈림길이 있습니다. 경업대 갈림길인데요. 여기서 이제 계속 직진하면은 천왕봉 방향입니다. 이 점 일 킬로미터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경업대 법주사 주차장 쪽으로, 어, 나오는 거리입니다. 여기서 법주사는 오 점 일 킬로미터 어, 되고요. 경업대는 사백 미터 아래에 있다고 합니다. 또 내려가다가 경업대 주변에서 또 보는 풍경이 좋다고 하니까요. 한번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천왕봉은 다음에 가기로 하고요. 어, 경업대 방향, 법주사 방향으로, 어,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하산하겠습니다. 네, 여기 경업대로 하산길이, 와, 초반 뭐 이거 사백 미터 경업대까지 상당히 돌계단으로 가파릅니다. 어우, 내려가는 것도 힘들고 올라오는 것도 힘들 것 같은데요, 여기가. 와, 이게 경업대에서 바라보는 풍경인데요. 와, 오늘 천왕봉을 아쉽게 못 갔는데, 와, 여기서 보상을 해주네요. 와, 여기 또 마당바위가 있습니다. 와, 이 풍경 끝내줍니다. 네, 경업대 전망대를 뒤로 하고요. 저는 다시 법주사 주차장 방향으로 하산을 이어갑니다. 아, 여기 경업대 전망대 강추합니다. 와, 여기 경업대 지나자마자 데크 계단의 경사도 보십시오. 와, 거의 한 팔십 도 어, 됩니다. 네, 네, 좀 짧게 내려갑니다. 네, 경업대에서 바로 내려오면은 이백 미터 우측으로, 네, 관음암 가는 길이 있습니다. 네, 여기 또 갔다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 진입로가 또 유명한 데죠. 와, 아, 네, 암릉 사이로 지나갑니다. 네, 이게 장군수네, 여기가. 장군수 약수물입니다. 있죠? 관음암으로 올라갑니다. 네, 선암 대선사 사리탑입니다. 와. 네, 이제 관음암을 뒤로 하고요. 다시 법주사 주차장 방향으로 하산을 이어갑니다. 네, 여기 통문을 통과하면 됩니다. 경업대 전망대에서 데크에서 바로 내려오면 이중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이백 미터 관음암 갔다 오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십 분이면은 갔다 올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이제 법주사 방향 사 점 칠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계속 하산을 이어가겠습니다. 와, 관음암 지나서도 가파른 데크 계단으로 계속 이어지고요. 또 이렇게 돌계단으로 아, 계속 아, 이어집니다. 와, 그 데크 계단이 끝나고 또 이렇게 가파른 돌계단이 이어집니다. 와, 여기 경업대 코스 상당히 가파릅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신선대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내려온 금강골 쉼터입니다. 네, 이제 여기서 세심정 갈림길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네, 여기도 금강골 쉼터에 옛날에 이제 금강골 휴게소가 있던 자리입니다. 예. 네, 이제 경업대 등산로에서 내려왔습니다. 여기 다시 처음에 예, 올랐던 세심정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십사 점 십일 킬로미터고요. 여덟, 일곱 시간 이십오 분 소요됐습니다. 네. 네, 이제 세심정에서 법주사까지 약 삼 킬로미터 정도 저희는 임도길 따라 이제, 예, 하산을 진행할 거고요. 저희가 이제 올라올 때는 여기 세조길, 임도, 세조길로 이렇게 좌측으로 왔는데 이쪽 세조길이 아직 군데군데 빙판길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내려갈 때는 여기 임도길 따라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어, 공기도 저렇게 생겼어.
와, 다, 바위에 저기 소나무 올라간 거 봐.
공깃돌 같이 생겼잖아.
저 소나무는 어떻게 올라가 있냐?
저 소나무가 밖에서 올라간 거 봐.
그 바위 위에 흙에 거기서 이제 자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머.
네, 이제 주차장에 다 와갑니다. 예, 오늘은 저는 십칠 킬로미터에 걸었고요. 소요시간은 여덟 시간 십 분 소요됐습니다. 저희는 뭐 천천히 진행을 했고요. 중간에 일행분이 핸드폰을 또 떨궈 가지고 일 킬로미터를 또 왕복 또 더 걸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코스는 제가 오늘 코스로 돈 코스로 한다면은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잡으시면은 충분하게 산행할 수 있는 코스라고 생각됩니다. 뭐 오늘은 천왕봉까지는 못 갔지만은 또 못 가본 코스, 경업대 코스를 또 경험을 해서 아, 또 재밌는 산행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겨울 산행도 거의 이제 막바지에, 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예, 아무쪼록 겨울 산행 잘 마무리 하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